그래?
강형구가.
강영구, 너 왜 남의 말을 함부로 하고 다녀?
아니 뭐, 난 그냥 들은 대로 얘기한 건데.
어이, 호미! 너 다시 봐야 되겠는데? 나한테 뻐길 만한 이유가 있었구만.
시끄러워. 뭘 봐?
왜 우리한테 신경질이야?
뭐?
노정명 까불지 마. 미한테
아!
활 맞는다.
잘 들어. 난 사람한테 말 안 써.
호미! 너 애가 왜 이렇게 변했니?
상관 마세요.
뭐? 그래, 좋다. 널 이해할 수 있어. 하지만 호미, 언제까지 이러고 살 거야? 선생님들한테 들은 너는 내가 알던 호미와 너무나 달라. 왜 그러니? 활을 들 수 없어서 그런 거야?
전 다시는 활을 잡지 않아요.
그럼 뭐라든 성실하게 해야 할 거 아니야? 내가 들은 네 행동은 거의 될 대로 되라는 식이었어. 그럴 바엔 차라리 전처럼 활을 다시 잡아.
코치 선생님, 저 때문에 제 친구가 실명을 했어요. 근데 저보고 다시 활을 잡으라고요? 효경이는 그 일만 아니었으면 나중에 대표 선수로 올림픽까지 나가렸어요. 근데 걔를 망친 제가 다시 활을 잡으라고요?
임마, 너도 효경이 묻지 않았어. 아니, 솔직히 내가 기다려간 건 너지. 효경이가 아니야.
싫어요. 전 절대로 다시 활을 잡지 않을 거예요. 그러니 다시 이런 말씀하지 마세요.
야, 호미!
무슨 일 있었니?
아무 일 없으니까 걱정 마.
너희 학교에 김 코치님 오셨다고 전화 왔었다. 너 다시 운동시킬 생각 없냐고.
난 안 해. 그리고 엄마가 분명히 말해. 난 다시는 안 한다고.
미희야, 솔직히 말해서 엄만 네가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. 그땐 네가 너무 심적으로 충격이 커서 그만둔다고 해도 아무 말 못했지만, 미희야,
엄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내가 어떻게 다시 운동을 해?
솔직히 너 운동 그만두고 얼마나 변한지 알아?
내가 뭘. 엄마까지 왜 이래 정말! 내가 어떻게 다시 활을 잡아? 난 지금도 이렇게 두 눈 멀쩡히 뜨고 다니는 게 미안해 죽겠는데.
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.
나도 솔직히 말하면 활을 쏘고 싶어. 그래서 올림픽도 나가고 싶고 그러고 싶어. 하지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. 효경이를 망쳐놓고 내가 그럴 순 없는 거잖아. 엄마까지 제발 이러지 마. 난 지금도 그날만 생각하면 너무 괴로워 견딜 수가 없어.
다녀오셨어요? 근데 엄마 왜 그래?
아이 몰라. 속상해 죽겠어.
아빠 무슨 일 있었어요?
아, 별일 아니야. 오다가 한번 사고가 났어.
사고요?
아이고, 아이고, 왜 뒷목이 다 뻑뻑하네.
무슨 사고가 났는데요?
어, 엄마가 운전하다가 버스 꽁무니를 받는 바람에.
네? 엄마 괜찮아요? 다친 데 없어요?
어, 괜찮아.
아니, 엄마는 전에 한번 사고 날 뻔하시고 다시는 운전 안 하시겠다고 그러시더니 아니 또 운전하셨어요?
네, 뭐래요. 그렇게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억지로 시켜가지고선. 아, 도대체 견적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.
차 많이 찌그러졌어요?
아휴, 아까워 죽겠네. 아니, 전부터 운전대만 잡으면 옛날 사고 날 뻔했던 생각이 나서 그렇게 안 하겠다고 했는데 왜 끝까지 우겨가지고 쓸데없는 돈 들게 해요.
나는 평생 운전 안 할 거야? 그럼 뭐하러 면허를 따?
아니, 그래도 자신 없다면 시키지 말아야지. 끝까지 해보라고 우겨요.
나도 당신이 모으는 차 좀 타고 싶어서 그래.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아내가 운전하고 남편은 옆자리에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잠자면서 다니는 거. 그게 제일 부럽더라.
아, 아이고, 별게 다 부럽네. 아유.
그럼 평생 운전하지 마. 맨날 사고 날 생각만 하면서, 아이고, 사고 날까 무서워서 가스레인지는 어떻게 쓰는지 몰라.
당신 자꾸 사람 약 올릴 거예요?
어? 아니, 내가 뭘? 어?
어, 미. 마침 잘 만났다. 안 그래도 부르려던 참이었는데. 선생님하고 잠깐 얘기 좀 할까? 나도 얘기 들었어. 미 아주 장래가 촉망되는 양궁 선수였다며?
아니에요.
사람은 보통 실수를 하거나 잘못을 저질렀을 때 크게 두 가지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지. 한 가지 유형은 계속 그 실수를 자책하고 괴로워하고 심지어는 자기 학대까지 하면서 살아가고, 또 한 가지 유형은 그 실수를 만회하려고 죽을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하지. 과연 어떤 사람이 현명한 사람일까?
제 실수는 너무 치명적인 실수였어요.
안다, 네 맘이 어떤 건지. 하지만 문제는 실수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후에 어떻게 하는 거야.
스탠스, 스탠스 이게 뭐야? 발, 발, 발! 똑바로 하고. 그래, 힘 빼고. 뒷팔에 힘이 안 가니까 튀잖아, 자꾸.